상향 지원으로는 학종을 많이 선택하고 그 다음에 하향으로는 교과 전형을 많이 선택하는데 어, 교과 전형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은혜쌤만의 전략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교과 전형의 방법은 하향 학교들을 안전하게 선택하기 위한 방법이지 상향 전략을 그렇게 많이 쓰는 경우는 없어. 근데 간혹 아이들이 정시를 같이 준비하고 수능 최저를 높은 데를 써서 한번 붙여볼까 하는 경우에는 간혹 사용하는데 이거는 거의 도박에 가까운 경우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거는 아니야. 근데 일단 나의 방법은 첫 번째로 하향 전략을 사용할 때 하는 방법은 일단 보통 우리 학원 친구들이 오 학종 일 교과 혹은 사 학종 이 교과의 수준으로 교과 전형을 하나는 적정 라인의 교과 전형 혹은 하나는 아주 하향 라인의 교과 전형 두 가지를 선택해서 원서를 작성하는데, 내가 가장 전략적으로 하는 부분은 작년에 경쟁률이 높았던 학교들은 일단은 킵해두고, 왜냐면 거기는 내신 입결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아이들에게 킵해놓자라고 해요. 여기가 그래도 좋은 기회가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작년에 경쟁률이 약해졌거나 혹은 내신 입결이 갑자기 훅 떨어진 학교들은 배제시켜 놓는 편이야. 아무리 이 아이의 성적이 들어가 있다라고 해도 배제시켜 놓는 건데, 가장 중요한 이유를 설명해 주면 숭실대학교가 교과 전형으로 작년에 핫한 학교였거든. 왜 그러냐면 재작년에 불수능이었는데 숭실대학교 문과는 굉장히 수능 최저가 높게 형성되어 있는 학교 중에 하나였어. 그래서 수능 최저를 못 맞춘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숭실대학교 입결이 작년에 이제 원서를 넣기 전에 아이들이 교과 전형으로 자기한테 맞는 학교들을 쭉 설정하면 학교 선생님들이 엑셀 파일 프로그램을 활용해 갖고서는 쭉 봐주는데 다 숭실대를 달고 오더라고. 이유는 간단해. 삼 점 오, 삼 점 육, 삼 점 칠인 어문계열 학과들이 갖고 아이들이 특히 삼 점 오 넘어가는 친구들에게 그 학교가 희망 학교여서 선생님 저희 교과 전형 여기 반드시 쓰고요. 그래서 저 수능 최저 맞출 거예요 라고 했는데 첫날부터 거기 경쟁률 십 대 일로 튀었고 결론적으로 경쟁률이 사십사 대 일이었거든 작년에. 그리고 삼 점대 친구들 다 떨어졌어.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 전년도는 불수능이어서 미달된 친구들이 원서를 집어넣었지만 그 다음 해에는 수능이 쉬었기 때문에 교과 전형으로 써야 되는 친구들은 거의 다 붙었고 삼 점 중반 친구들은 거의 다 광탈당했거든. 수능 최저를 맞춰도. 이런 식으로 작년에 점수가 훅 하고 떨어졌던 학교들은 올해 엄청난 인원들이 몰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학교들을 배제시켜야 돼.
그리고 이제 컨설팅 선생님들끼리 가끔 이야기하면 요런 요런 학교들은 되게 주의해야 돼 라고 하는 학교들이 있는데, 그런 학교들은 그러면 어머니들이 그런 거 우리 어떻게 찾아요? 라고 하면 학과마다 학교의 레벨이 비슷하면 비슷한 입결 점수를 갖는데 유난히 훅 떨어진 학교들이 있거든. 그런 학교들은 애들이 알아서 찾아서 다 집어넣어. 그러니까 그런 학교들은 애초에 그냥 여기를 써야지 라고 하면 안 돼. 왜냐면 원서 넣을 때 분명히 당황해. 어, 나는 여기 경쟁률이 작년에 이것밖에 안 돼서 생각했는데? 라고 하거나 혹은 되게 용감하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거든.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실은 명지대학교도 있어. 재작년에 명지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이 새로 만들어지면서 아이들이 무서워서 원서를 안 집어넣었는데 그 다음에 막 사 점대 애들이 들어간 아주 운 좋은 케이스들이 있어서 그 다음에 애들이 다 갖다 집어넣어서 경쟁을 폭발했거든. 그리고 원래 그 명지대학교의 교과 입결 점수 찾아가서 그 선택을 하려고 했던 애들이 다 망했었거든. 근데 학원 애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선생님, 그, 그쪽 학과 말고요. 차라리 경영대는 셌으니까 저 경영대 한번 학교장 추천으로 넣어볼까요? 하고 삼 점 초반 애가 했는데 붙었어. 역으로 갔던 케이스였거든. 그렇게 머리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나는 그거는 모두 다 운의 영역이고 그러한 로또를 바라는 거는 그거를 하나의 교과 전략을 세우는 거는 괜찮지만 그게 되게 절대적이어서 이걸 꼭 써야지 하고 첫날에 원서를 딱 갖다 집어넣으면 정말 그 숭실대처럼 사십사 대 일의 그 함정에 빠질 수 있으니까 작년에 입결이 훅 떨어졌던 학교들은 일단은 지우시고 그 다음에 성적 반영이 달라진 학교들은 위험한 학교니까 내 아이의 성적만 높게 나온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의 성적도 높게 나왔다 생각하고 지우셔야 되는데 올해 그런 학교들로 조심해야 되는 학교가 덕성여대, 그다음에 고려대 인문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완화됐으니까 거기, 성균관대학교 완화됐으니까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서강대학교 수능 최저 너무 완화됐으니까 어, 여기도 한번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근데 서강대학교는 조금 다른 이야기들을 입학사정관 쌤들은 하시더라고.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우리가 국영수 사과 반영에서 전과목 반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완화돼도 입결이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란 예상을 한다라는 식으로 예상을 했는데, 실은 나는 서강대 입학사정관 쌤들의 얘기를 다 믿는 편은 아니야. 가장 큰 이유가 그분들은 항상 좋은 전망을 해주시더라고. 작년에 뭐 이 정도면 학종 붙을 거예요 라고 하는 애들이 다 떨어졌거든. 그래서 신뢰감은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작년 입결이 들어와 있던 친구들이 서강대학교가 너무 높아질 것 같다라고 걱정하는 친구들은 전과목 등급이 국영수 사과 등급보다 훨씬 더 괜찮은 친구들은 list up 해놓고서는 경쟁률이 너무 터지지 않으면 원서를 넣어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
그런데 상향 지원으로 혹은 작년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교과 전형을 봐야 되는 대표적인 학교가 내가 보기엔 인하대야. 인하대학교가 삼인제 전형이 사라지면서 교과 전형의 인원을 늘려놓은 상태거든. 아, 근데 인하대학교는 문과는 안 돼. 문과는 수능 최저가 완화됐기 때문에 모집 인원이 늘어나도 조심스럽게 봐야 되고, 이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비인기 학과는 삼 점대 아이들도 꽤 붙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 근데 내가 말한 거는 삼 점대가 삼 점 중반이 아니야. 삼 점 초반의 아이들이 어, 그래도 비인기 학과들을 교과 전형을 노리며 꽤 승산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상향 전략으로 쓰면 좋은 학교들은 실은 지거국이지 않을까 싶어. 왜냐하면 거기는 점점 아이들이 지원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그것도 한번 봐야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외대 같은 경우는 내신의 산출 방법이 특이하기 때문에 내신닷컴이나 진학사에 돌려서 환산 점수를 계산해 보고 그 환산 점수에 따라서 내 아이가 혹은 나의 점수가 평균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하면 괜찮은 성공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듯 교과 전형을 하향 전략으로 사용한다고 하면 작년과 다른 교과 산출법을 갖고 있는 학교들은 일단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는 게 첫 번째. 왜냐하면 하향 전략으로 삼았다라는 것은 이 학교가 하향이 되지 않으면 그 가치를 잃어버린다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이 학교를 가자는 게 아니라 내가 모든 학교가 떨어졌을 때 여기는 붙어야 되겠다라고 쓰는 학교인데, 이거를 산출 방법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서는 오십 컷, 칠십 컷에 딱 맞춰갖고서는 내가 쓰면 이건 백 퍼센트 떨어지고 하향으로서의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리고 올해처럼 수능에 킬러 문제가 나오니 안 나오니 말이 많은 이 시기에 수능 난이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는 하향 전략에 대해서는 확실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고 해야 될 것 같고, 인하대나 명지대 같이 작년도보다 좀 더 반영되는 과목이 늘거나 모집단의 수가 많아진 학교들을 교과 전략에 세워놓고서는 준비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결론적으로 그 나의 전략은 첫 번째로 작년에 갑자기 입결이 훅 떨어진 학교들은 피한다. 두 번째, 작년에 갑자기 입결이 훅 올라간 학교들은 반대로 유심히 지켜본다. 세 번째로 그 성적 산출 방법의 과목수가 줄어든 학교들은 일단 보수적으로 본다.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완화된 학교들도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마지막으로 이 모집단의 인원수가 늘어났거나 반영되는 과목수가 늘어난 일부 학교들을 찾아서 거기는 한번 써본다.
요게 다섯 가지가 내가 아이들에게 교과 전략을 어, 추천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어머니들께서 미달나는 학과들 혹시 선생님 어떤 학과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했을 때 나 말 안 해드리거든. 왜냐면 내가 생각하는 학과들은 모든 컨설팅 선생님들도 다 생각해서 거기에 다 몰빵되어 있거든. 아, 올해 나 솔직하게 말하면 올해 교과 전형으로 성균관대학교 같은 학교들이 솔직히 작년보다 추합이 많이 돌 것 같아. 가장 큰 이유? 서울대나 연고대에 전자공학과나 전기공학과 쪽 혹은 공대 라인에 많은 인원수들이 생겼어. 많이 빠져나갈 사람들이 보여? 근데 종합전형은 아니야. 왜? 종합전형은 서류형 학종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내 아이가 어느쯤에 있을지 전혀 예상이 안 되거든. 요 정도는 모든 컨설팅 선생님들이 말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냥 어떠한 구멍날 학교들을 찾아서 내 아이를 넣어갖고 내가 합격을 시켜야지 이런 어, 상황을 바라지 말고, 만약에 교과 전략을 하향으로 잡았다 하면 그러면 그거에 하향으로서의 가치가 있는지 정말 안전한 학교인지에 대해서 두세 번 생각해보고 학교군을 모았다가, 우리는 한 두세 개 모아놓고서는 거기서 지울 거 지우고 뺄 거 빼갖고서는 원서를 넣거든. 원서의 경쟁률이 어떻게 될 거다 예측하는 거는 그 누구도 할 수가 없어. 그냥 생각일 뿐이지. 근데 그 생각은 모두 다 공유된 생각이고 논리적으로 합당성을 가졌기 때문에 모두 다 사람들이 원서를 쓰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내 주전형으로 삼아야지라고 하는 거는 매우 잘못된 생각 같아.